안녕 얘들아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주에 있을 행사에 대해서 빠르게 큰 이벤트, big 이벤트가 두 가지 있으니까 확인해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키게 됐어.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힛뎀폭스 코리아 파티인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우리 listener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라인업과 그 다음에 무대들이 있으니까 이것부터 일단 살펴보자고. 뭐 일단 힛뎀폭스 코리아, 힛뎀폭스라고 하면은 뭐 당연히 다들 알다시피 힙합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 그런 문화에서 좀 파생된 춤을 추는 그런 culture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전에 뭐 볼륨 1, 2, 3, 4 와본 친구들은 이미 알 거야. 충분히 재밌는 파티라는 걸. 파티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DJ들이 신나게 이제 음악을 좀 많이 틀어주면은 거기에 맞춰서 그냥 뭐 음료수도 뭐 거의 사 먹고 애들이랑 부대 끼면서 mosh pit도 좀 갈겨주고 춤도 추고 뭐 그냥 그렇게 자유롭게 놀면 되는데, 여기에서 딱 한 가지 또 재밌는 이벤트가 추가가 됐어. 그건 뭐냐면 바로 구본상이랑 10,000원 주고 1분 동안 후드려 팰 수 있는 기회를 줄 거야. 이건 뭐 본상에 좀 자처해서 이벤트를 좀 기획을 했으니까 마치 뭐 원펀맨의 진심 펀치를 본상의 명치에 그냥 꽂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. 근데 쉽사리 또 맞아주지 않는 구본상. 그래서 아마 현질 유도를 좀 하는 게 아닐까 하는. 어떤 음악이 나오냐 그런 거 되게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뭐 다양하게 다 나올 거야 아마. trap부터 드릴, rage, pluggnb, 뉴저지, 저지클럽 뭐 다양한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니까 와가지고 그냥 즐겨주면 돼. 힙합의 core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 즐길 수 있을 만한 라인업으로 가져왔으니까 이 라인업에 대해서 대강적으로 한번 쭉 살펴보자고. 가장 먼저 한국에서 유일한 시카고 드릴을 갈겨주는 우리 GGM SOULJA and KIMBO가 나올 예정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랩머니보단 trap money가 더 멋있는 포니로모, 그리고 한국에서 유일무이한 pain song의 특별함을 갖춘 우리 영해리 씨와 trapper들의 trapper 콜캐시 형이 또 나와줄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YL의 trap rookie 우리 트레이비 진짜 핫하고, 이어서 나오는 rookie도 굉장히 핫하고 섹시한 rookie인데 무섭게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 우리 로지바비가 할 예정이야. special guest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초호화 라인업이 나올지 항상 기대를 해도 좋은 부분이고, 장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홍대 마스라는 진짜 뭐 몇백 평 규모의 큰 클럽에서 진행을 하고 항상 거기서 좀 해오는 vibe로 하고 있으니까 와가지고 좀 편하게 즐겨주면 될 것 같아. 시작 시간은 이제 4시부터 10시까지 좀 진행을 할 거고, 10시 이후에는 당연히 뭐 클럽 미성년자 다 보내고 운영을 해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좀 이루어질 예정이다. 와가지고 뭐 멤버들이랑 다 같이 뭐 사진도 좀 찍고 인사도 좀 나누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연 전날까지 좀 오픈이 돼 있는데 35,000원.
짜잔.
이제 힛뎀폭스코리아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DM을 주면은 이제 예약을 할 수가 있고, 현장 예매도 가능해. 물론 현장 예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,000원이 조금 더 비싸. 45,000원에 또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 가격에 따른 변동을 반드시 꼭 확인을 해주고 넘어갔으면 좋겠고, 여튼 나도 가가지고 좀 재밌게 영상을 촬영을 할 것 같은 그런 예정이니까 와가지고 좀 재밌게 좀 놀다가 가는 바이브로 시원하게 그냥 갈겨버리자고. 자, 이제 두 번째 이벤트가 있는데 다들 이미 많이 봤을 거야. 바로 힙합 50주년, 50주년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부산에서 좀 크게 행사를 하는데 여기에 내가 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어쩌다 보니까 좀 참여를 하게 됐는데 그게 뭐냐, 바로 TRPT 콜라보야. 내가 예전에 뭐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나 아니 뭐 나중에 좀 더 뭐 설명을 하겠지만은 이 그래픽과 관련된 디자인과 나염으로 항상 진짜 이 힙합 culture의 어떤 곤조와 지조를 지켜왔던 그런 브랜드가 있는데 이 브랜드의 콜라보로 같이 벤더로 좀 참여를 하게 돼가지고 다음 주 금요일날 부산을 갈 건데 우리 힙합 유일무이 유튜버 중에 한 명이 또 류정란이랑 같이 가가지고 재밌는 촬영이든 아니면 그냥 놀아버리는 바이브든 간에 어쨌든 갈 예정이니까 많이 방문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, 그 자리와 행사장에서 아마 날 볼 수 있을 거야. 대강 한 3시에서 대여섯 시 사이쯤에 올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장소를 좀 알려줄게. 부산 신세계백화점 센텀시티점 지하 2층 하이퍼 그라운드에서 진행을 하기로 하고, 이게 약 2, 3일에 걸친 이벤트야. 그래가지고 당연히 공연도 준비되어 있고 다양한 힙합 culture를 기반으로 한 문화적인 움직임도 있거든. 8월 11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스디스 형이랑 이영지님께서 공연과 그래피티 아티스트들의 퍼포먼스가 있을 예정이야. 8월 12일의 경우에는 박재범 형님과 더콰이엇 형님이 넉살 형님과 던밀스 형님들의 공개 방송에 좀 출연할 그런 예정이고, 이 형님 형님 해서 정말 미안한데 형이 맞잖아. 이틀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보이 배틀이 또 준비가 되어 있대. 그래가지고 그냥 우리나라 유일무이 하잖아, 비보이 하면은. 그리고 마지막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YDG 양동근 형님과 우리 팔로알토 형의 역힙곤 관련된 공연과 그런 행사들이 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신나게 금, 토, 일 즐겨버리고 와버리면 되는 부분이라는 거. 내가 부산을 좀 진짜 갈 일이 없긴 한데 너무너무 이 기회에 가게 돼서 영광이고, 가가지고 우리 좀 재밌는 것들을 으쌰으쌰 좀 하고 오자고. 이번 주에 있을 예정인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, 그리고 너무 이슈가 될 만한 그런 행사들이 여기저기 많이 노출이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좀 이렇게라도 영상을 통해서 너네들한테 좀 소개를 해주고 싶었어. 아무래도 그냥 뭐 핸드폰으로만 멀리서 지켜보는 것보다는 이제 현장감 있게 방문을 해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으로 좀 어차피 피난을 와야 되는 이 시점에 그냥 시원하게 와가지고 그냥 놀아버리고 가버리는 그 바이브 같이 즐겼으면 좋겠다. 아무튼간에 이게 좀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고 하반기에 있을 남궁재불의 여러가지 컨텐츠들을 기대해봐도 좋을 부분이다. 진짜 나는 너무 감사하고 이 정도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사랑합니다.